을도 이제 그 목 중에 음, 갑목을 양목이라고, 어, 을목을 이제 음목이라고 얘기를 하죠. 음목. 어, 그래서 각각 목화토금수를 그 음양으로 이렇게 이제 나누는데, 어, 사실은 이제 그 어떤 이게 이제 천간의 모습하고 천간의 모습하고 지지의 모습이, 천간은 어, 이렇게 갑에서부터 계까지 이렇게 그 순차적으로 어, 시간이 흘러간다라고 얘기를 해요. 시간이. 그럼 갑에서, 그러니까 갑 에너지 따로 있고 을 에너지 따로 있고 이게 아니라 계 에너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에너지는 어, 이렇게 갑의 모습에서 을로 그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계까지 모습이 다르게 표현되고 다르게 드러나고 나타나고 다시 또 갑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음. 천간의 모습은 갑에서부터 계로 원턴을 하고 다시 재턴을 하고, 어, 이런 형상으로 계의 모습으로 쭉 이렇게 이제 움직여 나가는데, 이러한 이러한 천간의 시간의 흐름이 이, 이게 지지라고 하는, 이 땅이라고 하는 공간에서 마치 하늘의 태양빛이 비추면 어, 만생명체들, 땅 위에 존재하는 만생명체들이 그 빛 반사를 받아서 생명의 생기를, 존재 모습을 드러내듯이, 예, 이러한 그, 이 공, 공간에서, 공간에서 어, 이러한 에너지가 투영되고 반응돼서, 어, 반응돼서 이런 천지기운이 결합이 돼서 이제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변화가. 음, 변화가 일어나는데, 하늘의 모습은 갑의 모습에서 을로, 즉 갑을 어떤 목의 기적인 요소라고 한다라고 하면 갑의 모습이 구현되고 하늘에서 체현된, 그러니까 목의 형태로 뭔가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이런 모습이 을의 모습이라는 거지. 네. 물론 이 을까지도 사실은 완전하게 물질적인 모습은 아닌 거예요. 우리가 체감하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나무를 보면 생각을 해보세요. 나무, 나무를 우리가 이렇게 똑똑 두드리거나 만지거나 하면 원래 목은 생기고, 어? 어, 어린아이 같은 기운이고, 그렇죠? 어, 뭔가 이렇게 자라는 에너지고 하니까 부드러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목의, 목의 에너지는 어때요? 딱딱하잖아. 어. 그러니까 그 이미 이게 유, 유형화된, 질화된 현상계에서는 사람의 이 어떤 그, 어, 그 안이비설신, 그러니까 이런 육감, 오감에 의해서 감지되는 것들은 이미 형상화된 거고 질화된 모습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지질, 목지질중질, 이게, 이게 묘목인 거지. 예? 예. 지진에서 가장 우리가 목이라고 하는 거를 체감하고 체험하고 느끼는 거는 묘목이 되는 거예요. 이게 잔디의 모습인 거다. 어떤 덩쿨의 모습인 거고, 화, 화가의 모습인 거고, 음, 이런 형태를 보이는 건데, 그 이면에서는 이제 갑이, 기적인 형상이 이렇게 이제 을로 바뀐다. 을로. 어. 그래서 어, 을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이렇게 그 뭔가 이렇게 구부러지고 어, 이렇게 휘어진 그런 형국이잖아요. 어. 천간의 글자 중에 음, 이 을목하고 기토가 많이 닮아 있어요. 기토하고. 어, 을목하고 기토가. 어. 그래서 이게 사실은 어, 글자로 보면 새를 닮았다고 얘기하거든요. 새 글자, 새. 어. 그러니까 새라고 하는 거는 그 어떤 그 움직이는 거죠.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갑목이 움직이는 거랑 조금 달라요. 어. 갑목은 어떤 어, 위에서 아래로 수직으로 곧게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하면 이 을목은 갑목의 그 에너지를 받아서 이거를 어, 확산하고 확장하고, 음, 확산하고 확장하고 어, 이렇게, 그쵸? 퍼트리는, 음, 퍼트리는 그러한 인자예요. 어, 그러니까 좀 어, 유, 유연한 거지, 그쵸? 유연, 유연한 속성이 있다. 음, 그러니까 움직이는데 갑목의 움직임하고는 사뭇 다르다라는 거지. 갑목은 움직이다가 바위가 있으면 바위도 뚫고 나가려고 하는 성분인 거고, 음, 이 을목은 가다가 바위가 있으면 타고 넘어가거나 돌아가거나 이러한 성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주변하고 연결이나 교류나 교유나 아, 어떤 관련성이나 이런 것들을 자꾸 맺어가려고 하는. 음, 그러니까 상당히 어때요? 사교적이지. 예, 갑목에 비해서는 상당히 사교적이고 유연하다. 유연하다. 음, 이런 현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인데 목의 생의 모습은, 인의 모습은 그대로 갑목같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근데 이거를 뿌리에서, 뿌리에서 뭔가 지표면으로 뚫고 오려고 하는 이 생출지상을 갑목의 상, 인목의 상이라고 하면 올라와 가지고 이거를 천지사방에다가 확산하고 확장해서 퍼트리는, 음, 그러한 에너지가 을목의 모습이에요. 을목의 모습. 음, 그래서 이 을목의 모습에 움직이는 부분이 있고, 갑에서 을로, 즉 땅, 땅을 중심으로 해서 뿌리에서 어, 이렇게 잔디로 자라려고 하는 음, 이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게, 이게 내리면 좌우명이잖아요. 음, 역마성이 있어요. 역마성. 역마성, 이동성. 이게 더 가면 이별성이 있는 거지. 예. 그래서 이거를 어, 바람이라고도 얘기를 해. 바람. 음. 새라고도 해. 새. 새가 새둥지에서는 어미가 이렇게 막 어? 애지중지하면서 품다가도 자기 목적이 이렇게 그 달성이 되면 어, 언제 에, 뭐 내가 그런 게 있었냐고 그냥 훅훅 떠나가 버리는. 그러니까 뭔가 이게 이 그 어, 신, 신에서 유 올 때도 어, 아니면 경에서 음, 경에서 신 갈 때도 그런 의미가 있는데 이 신하고 을에는 이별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지. 이별의 의미가. 어. 이 땅의 뿌리에서 뿌리를 뿌리를 이별하고 내가 이 어떤 잔디로 어? 줄기로 자라려고 하는 이런 모습. 아니면 내가 열매에서 씨앗으로 떨어지려고 하는 모습. 음. 기본적으로 이런 묘하고 유, 응? 을하고 신이 이런 형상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이렇게 그 을, 을의 모습은 이렇게 이거, 이걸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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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쫙 하면 이게 가늘고 기다랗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긴 어떤 모습이 있어요. 어. 여기, 여기 A에서 B를 이렇게 연결하는 모습, 이, 이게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어, 연결 매체, 가늘고 긴 거. 어. 그러니까 사람에서도 가늘고 긴 거 자라는 거 뭐예요? 머리카락이야. <laughs> 어, 이런 거. 신경 같은 거. 어? 어. 그리고 신체 부위에서도 가는데, 이게 뭐 에너지가 쭉 연결되다가 다른 쪽으로 펼쳐지는 거. 손목, 팔목, 경추, 이런 연결, 연결. 어. 그러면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 굽어 있잖아요. 굽어 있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 목의 모습을 곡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갑목을 곡이라 했다라고 하면, 아니, 그러니까 갑목을 직이라 했다라고 하면 이거는 곡의 모습이 있는 거죠. 곡의 모습. 음. 어, 고, 곡의 모습. 그렇죠? 어, 이런 그 만, 만곡의 모습이 있는 어, 이런 형상이. 어, 그러니까 어떻겠어요? 음, 이런 형상을 여명이 쓴다라고 하면 보통 어, 을목이나 기토 있는 이런 사람들이 어떤 그 이 피지컬 이런 그 body가 어, 그 형상이, 그죠? 날씬한 부분이 되겠죠. 음, 음, 날씬 그런 그런 그대로 모습인 거예요. 그대로 유연하면서도, 그죠? 어, 유연하면서도. 음, 어, 그러면서 이게 갈대고 바람이고 새싹이고 털이고 새고 실이고 붓이고 미인이고 전문가고 어, 정밀하고 세밀하고 어, 이런 거니까 이런 이런 모습들이 다 어디에 있어요? 이런 을의 모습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신경이니까 어때요? 예민하겠지. 예. 그래서 어, 그러한 성향들이 그러면서 어때요? 어, 변덕도 있겠지. 왜냐하면 갑목은 한번 딱 앉은 자리에서 어, 직진성으로 잘하려고 하는데 을목은 음, 잘하려고 하다 뭐, 뭐 이렇게 어디 걸리는 거 있으면 휙휙 이렇게 변심하고 변덕스럽고 바뀌고 어. 물론 그게 친교나 또 뭐, 뭐 이렇게 애교나 어떤 살짝 달라붙는 밀착이나 이런 건 어때요? 굉장히 좋죠. 어. 근데 그런 반면에 또 어때요? 이렇게 잘 변하고 바뀌고 어. 그러니까 이게 이 어떤 이미지가 상상이 되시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을목이 그런 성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예술적인 성분도 있는 거지. 응? 예술적인 성분도. 만약에 갑목, 갑목, 을목을 예술적인 성분을 따진다라고 하면 갑목보다는 을목이 훨씬 더, 그렇죠? 어. 이렇게 있는, 예. 그러한 성향이고 성분인 것이 을목인 거다. 그러니까 이 을목이 우리가 인월 지나서 묘월, 진월, 예. 이렇게 갈 때 예, 우리가 이게 뭐 고속도로 타고 이렇게 차 타고 가다 보면 뭐 이렇게 어느 결에 이렇게 만, 만산에 온산에 푸른 잔디가 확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음, 그런 모습이 을목, 묘목의 모습인 거라. 을이, 을이 천간에 을이고 을의 모습이 지상에 구현된 거, 어, 체현된 것이 이제 에, 묘목의 모습인데 에, 그런 현상들. 그러니까 뭔가 이런 어, 이, 이런 그 교류, 교류, 뭔가 이렇게 교친, 응? 어, 이, 이런 거 맺는 거, 어, 그러니까 이게 다 어, 어, 왜 자기 외연을 확장한다든지 예, 이런 에너지로 쓰는 거에는 상당히 어, 유리한 어, 작용을 하는 것이 에, 그 을목이다. 아, 을목이고 어, 이게 이제 에, 그 지금 제가 다 말씀드린 거예요. 어, 변화의 이런 어, 유연하게 대처하는 음, 그런 융통성, 어, 유연성도 있고, 이것이 이제 지나치다 보면 어떻겠어요? 지조가 좀 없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그거는 을목이 이렇게 그 어, 이제 이 곡각의 형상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곡각 이렇게 굽어 있기 때문에 에, 굽은 나무가 굽은 생명체가 아, 뭔가 이렇게 그 어, 모습을 뚜렷하게 나타내려면, 드러내려면 을목 자체로는 힘이 부족하단 말이에요. 어? 어. 만약에 이렇게 을목이 에, 이렇게 무토라고 하는 재성을 내가 취하고 싶어도 어, 이거는 정재가 되지만 을목의 힘 하나로는 약하단 말이지.
음. 이게, 이게, 이게 원래 나의 바른 재물이고 정상적인 재물이어서 정재이지만, 음? 정재인 거지만, 어, 반드시 이런 경우는 갑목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어, 갑목을 이렇게 등락 개갑을 한 다음에 이렇게 무토에다가 뿌리를 내리는, 어, 이런 경우는 군겁쟁제, 군비쟁제라고는 얘기는 안 해요. 응? 응. 오히려 갑목의 도움이 있어서 도움을 가지고 이 재물을 정상적으로 이렇게 잘, 예? 취하는, 재물을 취한다는 게 뭐예요? 갑을목은 토에 뿌리를 내는, 내리는 형국이거든. 음. 그러니까 사실은 갑을목들이 에, 이렇게 갑을목일간이 에, 이렇게 그 재성을, 에, 재성을 토로 쓰니까 토 자체는 재성이기도 하고 그대로 어, 물상으로는 이게 이제 부동산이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러한 어, 자연에 빗대 가지고 어, 딱 매칭이 되는 어, 그러한 어, 상징들이 있다. 상징들이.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그, 어, 을이, 을이 이렇게 보면, 그렇죠? 어, 을이 보면 이렇게 이제 해, 묘, 미랑도 어, 이렇게 이제 결합을 하고, 어, 사, 유, 음, 축하고도 결합을 한단 말이죠. 이렇게. 음. 그러니까 요 을은, 을은, 어, 그, 물론 을은 십이, 십천간에서, 그러니까 이 천간에서 어, 운동을 하면 을은 병무하고 병무을이 같은 운동 성향을 갖습니다. 예. 이건 해묘미는 어, 이렇게 목이, 갑목이, 갑목이 운동하는 모습들인 거고. 근데 해중의 갑목, 묘중의 에, 갑을목, 미중의 을목, 이런 에너지가 있어서 이렇게 을해나 을묘나 아, 을미나 아, 이렇게 붙을 수가 있고, 이렇게 또 을사, 아, 을유, 을축 이렇게 붙을 수가 있죠. 아, 붙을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들은 나도 목이고 목이고 어쨌든 이게 수생 목 받고 있고 어, 지지 을목에 뿌리를 내리고 있고 해서 이거는 천간의 목이 땅에 지지의 그 성향하고 매칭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같은 목이니까. 음. 그런데 여기는 사유축은 이렇게 이제 금운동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어, 금운동을 하기 때문에 을목을, 이건 화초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화초, 어? 난초, 어? 어, 이렇게 그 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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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 벼, 벼, 묘종, 모, 모, 벼, 모, 어, 벼, 모라고도 얘기를 해요. 어. 이러한, 이러한 난초가 금, 금에, 금에 이게 칼날 위에, 예? 예, 뭔가 금의 칼날 위에 올라와 있는 형국인 거지. 이게 다 관살 기운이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요 그 중에서도 을사일주 정도만 빼고 을유나 을축 같은 경우는 이 중에서도 가장 을목이 긴장하는 그런 구조란 말이에요. 어? 어, 이런, 이런 구조들이 이게 칠살을 깔고 있고, 어, 이렇게, 예, 뭐 이것도 살, 살의 어떤 사유축 운동하는 거니까, 그렇죠? 내가 아, 이렇게 편재를 깔고 있지만 이 축중에 신금이 들어있어서 유중의 신금이나 축중의 신금, 어, 이런 경우들은 어, 을목을 항상 어때요? 예, 이렇게 자르려고 하는, 예, 이런 형국인 거지. 그러니까 요 을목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뭐냐면 신금이야, 신금. 음, 신금. 그러니까 이게 칠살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금극목을 하니까. 어. 근데 형상적으로 보면 예를 들어서 경금의 병화도 칠살인데 경금은 금이란 말이에요. 금이라는 것은 어, 이렇게 철광석의 이미지, 원석의 이미지니까 당연히 열기에 화기에 단련, 재련이 돼야, 어, 재련이 돼야 어, 이렇게 성기, 예? 예, 그릇이 된단 말이에요. 그릇이. 그릇을 이룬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 이 갑을목, 특히 을목은 그런 형상이 아닌 거지. 뭔가 봄에 태어나는, 어? 어, 새로 시작하는 그런 생하는, 음, 또 어, 갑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확 이렇게 시종자를 퍼뜨리듯이 막 확산하는, 퍼뜨리는 그러한 에너지잖아요. 에너지인데 그 에너지를 이렇게 자르려고 하는, 이건 니전초야라 그래. 니전초야. 그러니까 이렇게 그 전지가위 앞에 있는 꽃 한 송이, 이런 형국. 그러니까 이 살에 대해서 이 칠살, 이걸 일간을 음양이 똑같이 극하는 거를 칠살이라고 얘기를 해요. 일곱 번째에서 극한다 그래가지고 칠살이라고 하는데, 칠살의 이런 폐해나 칠살이 같은 금극목, 그러니까 같은 화극금, 이렇게 나를 일간을 어, 공격하는 에너지라고 하더라도 이게 훨씬, 음? 훨씬 피해가 아, 이, 이 굉장히 강하다란 말이에요. 어. 그건 뭐냐면 이게 목화토금수 오행의 속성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어? 이걸 그냥 똑같이 경일간도 칠살, 을일간도 칠살이 예, 뭐 이렇게 똑같, 똑같이 볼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지. 칠살의 나를 극하는 작용, 금극목 작용이나 화극금 작용은 극한다라고 하는 생극의 작용에서의 극의 작용은 똑같지만 그 내용으로 들어가 보면 판이하게 다른 거다. 어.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음, 어, 어쨌든 이런 경우가 힘들 수도 있지만 나머지 글자에 따라서 이게 경금이, 경금은 때에 따라서는 큰 바위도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인수봉에 해가 떠서 이걸 비춰주는 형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이런 경우는 아무리 좋게 얘기를 해도 그런 좋은 물상들이 안 나온다라는 거지. 음. 그래서 이 을목은, 음, 을목은 어, 이렇게 자라서 어, 이렇게 그 어, 뭔가 자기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야 되는 화초, 덩쿨 이런 거기 때문에 이 을목이 예, 이렇게 병정화를 만나는 거. 그리고 병정화로 이렇게 피어나는데, 어, 을목이 이렇게 예, 계수로, 이게 편인이지만, 어, 그러니까 이건 그대로 을목이, 을목이 이렇게 많은 자라는데 물이 많은, 그러니까 꽃, 꽃잎의 형상인데, 예, 꽃잎의 형상인데 임수는 이건 대해수, 큰 물, 이런 물이잖아요, 그죠? 이런 물, 이게 정인이지만, 정인이지만 이 뭔가 자라려고 하는 거, 임을 내리면 지지로 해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해수는 모든 것들을 에너지를 이렇게 끌어모으는, 끌어모아서 이렇게 냉장, 냉동시키려고 하는 그런 에너지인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을해일주도 해중에 갑목이 있지만 이게 바다 위에 새의 형국인 거거든. 음. 이게, 이게 정처 없이 해, 떠도는 형국인 거예요. 이게, 이게 어떤 그대로 바람 타고 이렇게, 이게 부평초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그런 형국. 그러니까 을, 수생목의 형국인 거고 올라가면 임수가 수생목이 되는 것 같지만 정인이지만 을목이 웬만해서는 임수를 내가 이거를 즐겨 쓴다라고 하더라도 음, 완전한 만족도가 안 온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럴 때는 계수, 조합에 따라서 계수나 이렇게 이제 병정화로 어, 이런 조합들을 이루었을 때, 예, 그렇죠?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 그, 어, 음, 이 경우 있잖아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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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에, 에, 이거 뭐 이재명 씨 사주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제가 직접 물어본 건 아니지만 이런 경우가, 그렇죠? 어, 예, 자월이니까 추운 계절이잖아요, 그렇죠? 추운 계절에 음, 을목이 을목이 예, 이게 얼어붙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이거를 어, 이걸 칼바위 위에 난초라 그래요. 어. 그러니까 언제든지 내가 그 예, 잘릴 수 있는 거야. 어. 근데 여기에 내가 이 뿌리를 내릴 수 있다라고 하면 진짜 값이 나가는 거지. 예? 예, 맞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어, 이거 뭐 석부작이라고도 하고 석부작, 석부작 알잖아요. 예, 계두화라고도 하고. 어. 그러니까 그 뭔가 이 을목이 막, 어, 이 천지사방으로 막 펼쳐나가지 못하게끔 잘려지고 이렇게 막 재단되고, 어? 어, 막 어디 막 이렇게 상처 있고 이래가지고 그 모양새대로 딱 이렇게, 예, 예, 가, 갖춰지는 모습들, 그게 의류의 형상인 거예요. 음. 이거, 이거 바로 전날만 해도 갑신이 내는데, 갑신은 그래도 신중에 임수가 있어가지고, 어? 절처봉생이라 그래, 이거를. 예, 신중의 경금이, 예, 이 갑목을 치려고 하면 금생수하는 모습이 있어서 어떻게든 이렇게 신, 신중의 임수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뿌리를 내릴 수 있는 형국인데, 이런 경우는 어, 타주에서, 타지에서 이렇게 그 도움이 없으면, 음? 그렇죠? 어, 그냥 잘려버릴 수 있단 말이죠. 그렇죠? 어. 근데 천만이 이렇게 갑목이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투간이 됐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지에 있는 자수가 천간의 계수로 투간됐다라는 거는 자는 춥다, 어둡다, 어? 얼어있다. 이건데 천간에 들었다라고, 드러났다라고 하는 건 어때요? 그게 더 펼쳐졌다라는 거야. 어, 드러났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축월의 계수라든지, 어? 어떤 일가든지 간에, 어, 자월의 계수라든지. 그러면 을목이, 을목이 어때요? 이렇게 추운 계절에, 추운 계절에 계수로, 자월에 투간이 됐는, 자월의 을목인데 계수로 이, 이, 이거 이럴 때는 이게 이제 눈보라, 어? 서리, 어? 이게 잘할 수 있겠냐고, 형상이. 예. 그런데 여기에 등락계갑을 해서 요 갑자가 이거를 막아주는 거지, 그렇죠? 갑자가 막아주는 거고, 어, 어, 이렇게 이게 병화가, 아, 병화가 이게, 이게 이제 목화통명인 거예요. 목화통명. 응? 응. 그러니까 을목 입장에서는 사시사철에, 예, 병화를 어, 첫째로 씁니다. 첫째로. 어, 첫 번째로. 어, 이렇게 써서, 어, 뭔가 여기에 이제 이것도 술중의 정화에, 예, 이렇게 이제 뿌리를 가지고 있죠. 어, 그래서 이게 이제 목화통명도 되고, 어, 이렇게 인용 식상도 되고, 이건 시주가 살린 거지. 예, 예, 예. 이게 병술 정해. 음. 예를 들어서 그, 어, 어, 이렇게, 예. 예. 이, 이, 이 사주가 독의 박지원 선생 사주예요. 어. 여기까지 비슷하잖아요, 그렇죠? 요거 구조가 비슷하잖아요. 어. 근데 여기는 이거, 이거는 달로 떴고 여기는 해로 떴고, 어? 어. 그리고 여기는 이게 정임합하면서 해중에 임수하고 뭔가 이게 은하수의 물상인 거야. 밤하늘에 박혀있는, 총총히 박혀있는 별의 물상인 거지. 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뭡니까? 지지가 다 어둡잖아요, 그렇죠? 어. 이 정화로 어두운 곳을 내가 불 밝히겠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게 활인성, 어떤 이게 명리, 철학 이런 쪽으로 간 거고, 응? 여기는 내가 살지에 앉아 있어가지고, 그렇죠? 어, 살지에 앉아 있어서 이 살을 내가 제살하는, 예, 제살하는 어, 그런 측면으로. 근데 이게 앉은 자리들이 다 이게, 응? 응. 어, 이렇게 자, 자묘형, 묘유충, 어? 자유파, 어, 이게 다 어때요? 이게, 이건 이제 이게 해, 유술 해라고도 해요. 신유술 기운도 있지만 유술. 그러니까 아내는 육친간이나 배우자 자리나 자식 자리나 이거는 다 난리가 난 거야. 자기 하나는 이걸로, 이걸로 피웠는데 나머지는 막 시끄러운 거지. 음, 시끄러운 거예요. 예. 그러면 이게 완전히 이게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기질인 거거든. 어, 어, 아주 쌈딱 기질인 거예요. 예. 그렇지. 왜냐면 내가 이미 칼날 위에, 칼날 위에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여차하면 어때요? 내가 잘리는 거야. 어. 그러니까 항상 일지에 살지를, 살, 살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선빵 날리려고 하는 게 있어요. 예. 항상 내가 내 주변 환경이 항상 나를, 나를 극하려고 하는. 예. 그게 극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하다못해 뭐 이렇게 그, 어, 그, 어, 길을 무단횡단을 하더라도 내 눈치 보다가 남들 가는 거 보고, 어?